자, 이제 오 번 홀을 왔는데요. 오 번 홀 이제 첫 파쓰리에 왔어요.
네.
혹시 파쓰리에서 뭐 홀인원 경험이나 정말 인생샷을 경험하신 게 있으신지 두 분 중에 먼저 이민섭,
심인섭입니다.
심인섭입니다. 예, 예.
저는 필드에서는 해볼 뻔했고,
어, 네.
했고.
예, 예, 호- 어, 스크린에는 네 번 했어요.
했고, 해볼 뻔 했고.
와.
와, 이게 더 대박인데요. 오늘 가능성 있을 것 같은데요.
가능성 있어요.
재수로.
어, 재수로.
어, 그러면 조봉주 선수는?
네.
저는 파쓰리에서 해본 적은 없고 이 스카이뷰 십칠 번 홀 파포에서 한번 해봤어요.
헉? 필드에서요?
이글인데, 이글인데 샷 이글.
와, 그건 알바트로스보다 힘든
알바트로스인데, 알바트로스인데.
알바, 알바트로스죠, 어떻게 보면.
건데.
그렇죠.
네.
와, 대박이다.
와, 대단합니다.
두 분 다 어마어마하신데요.
<laughs> 정말.
<laughs> 프로님 알바트로스 해보셨어요?
아, 그럼 전 못 해봤죠. 저 홀인원도 스크린에서 한 번밖에 못 해봤거든요.
와, 아, 진짜요?
네.
자, 화이팅 해봅시다.
자, 화이팅.
자, 백오십일 미터의 내리막 홀의 파쓰리네요.
어, 약간 top ball이에요. 약간 top ball이에요.
어허, 이거 훌쩍 넘어갑니다.
Top ball이에요. 멈춰야 돼요.
잘 가.
멈춰야 돼요. 셋, 셋.
오, 오비로 향해서, 아, 아쉽게 오비가 안 나왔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아, 자, 이제 조봉주 선수의 티샷입니다.
<laughs> 아우.
파쓰리 티샷. 백삼십삼 미터의 내리막 홀인데요. 어떻게 공략하시나요?
저는 한 백삼십 정도 보고 십 번 아이언으로 치겠습니다.
네.
십 번.
십 번 아이언 피칭이죠.
피칭이죠.
네.
돌아야 돼요.
오, 드로우 샷을 구사하셔 치셨습니다.
돌아야 돼요. 돌아야 돼요. 더, 더, 더.
아, 아, 초입에 nice on.
어, nice on, nice on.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저희 또 기회입니다.
잘 안 당기게. 네.
중핀이죠, 지금.
네.
중핀이고 왼쪽으로.
짧으면 안 좋을 것 같아요.
네.
차라리 딱 맞거나 약간 큰 게 오르막 퍼팅하기에 좋아서.
네.
좀 짧아도 라인은 좋을 것 같아요.
백삼십을 보고 치겠습니다.
아우, 그러니까, 어, 맞네요. 저 초록색이 보이네요.
좀 짧아도 라이가 좋아요.
백삼십을 보고
어, 좋아요.
야,
살짝 핀 우측이지만
막, 네.
좋아요, 좋아요.
라이가 좀 있어서 돌 것 같아요. 약간 훅.
어우!
아, nice, nice.
나이스.
네.
Nice, nice, nice.
버디를 또 노려볼게요. 자,
똑같이 백삼십삼에 내리막 육 미터.
내리막. Good shot.
와, 좋아요.
거리 딱 좋아 보입니다.
좋아요.
좋아요!
내려와야 돼요. 내려와야 돼요.
더 와, 더 와, 더 와, 더 와! 오!
아, 나이스, 나이스.
저랑 살짝 비슷하게, 네.
아, 그래도 나이스, 나이스. 아, 좋으십니다.
Good shot. 저희 계속 지금 버디 찬스가 오고 있어요.
아, good shot.
잡기만 하면 돼요. 자, 아슬하게 오비를 놓친, 네.
어우, 진짜 아슬아슬했어요.
아슬하게 오비를 놓친 우리 인영 프로. 자, 세컨 샷 이십오 미터 어프로치 세컨 shot.
라이가
자, 띄우실 건가요?
어, 그래, 네, 지금은 조금은 띄워야 될 것 같아요.
네, 뒤에가 오르막인데, 네.
네,
어, 오, 조금
스톱.
야,
캐리가 컸습니다. 그죠?
네.
자, 파도 어렵게 됐습니다.
왜요? 안 쳐봤는데 아직?
<laughs> 어렵죠? 누가 봐도 어렵습니다.
왜요? 라이가 쉬운데.
네, 자, 우리 조봉주 선수의 버디 찬스인데요. 쉽지 않습니다.
먼 걸 좀 넣어줘야죠.
아, 뭔가를 넣어줘야죠.
<laughs> 오, 오.
바뀌나요?
가나요? 안 바뀌고 그냥 갑니다.
너무 세게 쳤네, 너무 세게 쳤어. <laughs>
와우! 이번은 저희의 기회입니다.
더. <laughs> 괜찮습니다.
너무 세게 쳤네요.
봐주, 봐주는 거 눈치도 모르고 일부러 봐주는 거잖아요.
<laughs> 아, 진짜요?
예.
아, 아, 그래도 좋아가지고.
그걸 모르다니.
<laughs> 오!
오, 바뀌었어요. 바뀌었어요.
진짜? 설마!
와.
이렇게 지나가게 치고 거기서 넣어버리네요. 정말 맛이 가겠네요.
아, 나이스.
아니, 봐주, 봐주려면 제대로 봐줘야지.
<laughs> 아,
그러니까 뭔가 줬다 뺏는 느낌이에요. 제가 저도 같은 팀이지만 어, 이거는 조금 줬다 뺏는 느낌.
사 점 오를 칠까요?
김아연 엠씨 버디.
오 미터 와야죠, 오 미터.
삼 미터?
오 미터요, 오 미터.
삼 점 오.
삼 점 오?
<laughs> 저 뭐
삼 점 오를 사, 사 미터 못 되게 쳐도 돼요.
네. 느낌은 사 미터고 거리는 네.
예.
한 컵 반. 한 컵 반.
약한데.
약한데.
너무 약해. 더 더 더 더.
너무 약해.
볼.
헐, <laughs> 헐, 헐
오 미터 이상 쳐야 돼.
왜 이렇게 약할까?
나왔습니다. 헐.
아, 근데 감이.
아, 감이 없죠?
감이. <laughs>
이건 내리막 많이 안 볼게요.
예.
아,
아우, 서야 돼, 서야 돼, 서야 돼. 아,
아까 이렇게 쳤어야 되는데. 저 무서워요. 혼날 것
아유.
왜,
같아요.
<laughs>
왜, 왜 저한테 큰 시련을 줍니까?
<laughs> 아. 자, 이 시련도 극복을 네, 해보겠습니다.
네.
이거 넣어주세요. <laughs> 염치없지만 넣어주세요.
점 오.
들어갔다.
어, 좋아요, 좋아요.
들어갔다. 들어갔어!
아우!
아!
Nice par, nice par!
아, 저 이제 조금 알 것 같아요. 퍼터.
Nice par, nice par!
알 것 같아요. 이제 안 놓칠게요.
이제 안 늦을게요.
<laughs> 네, 이제 안 놓치겠습니다.
아, 파퍼십니다.
자, 어려운 파퍼시요.
한 컵 반.
너무 신중하신 거 아닙니까?
아니요, 신중해야 되니까.
짧았어.
오케이.
Yes!
아,
자, 이렇게 이번 홀은 무승부가 나면서 네, 아직 여전히 two up으로 우리 인형팀의 선수가 two up으로 이기고 있습니다.
네.